한국은 이천이십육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를 수출하는 유일한 국가이며 이미 한국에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이 신형 모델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공식 쉐보레 대리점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한정판 액티브 에프더블유디 모델은 이미 인기 있는 프리미어, 알에스, 액티브 트림에 합류합니다. 이제 고객은 외장 색상 팔레트에 모카치노 베이지가 추가되고 한정판 피스타치오 카키가 다시 출시되어 동급 최고의 기준을 정립한 이 크로스오버에 더욱 다양한 개인 맞춤 옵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한국 시장에서 이전 모델과 동일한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가장 강력한 옵션은 백오십오 마력과 백칠십사 파운드 에프티의 토크를 발휘하는 에코텍 일 점 삼 리터 아이쓰리 터보 엔진이지만 정확한 사양은 트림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 AWD 모델에는 구 단 자동 변속기가, 전륜구동 에프더블유디 모델에는 일반적으로 무단 변속기 씨브이티가 탑재됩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차량의 실용 적재 공간이 오십사 점 사 입방피트, 약 사십삼 점 육 리터까지 확장되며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레그룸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추가 사양이 탑재되지만 국내 예상 가격은 작년 모델과 동일합니다. 최상위 트림은 삼천오십이만 원, 프리미어 기본 가격은 이천칠백오십칠만 원입니다. 최근 출시된 액티브 에프더블유디는 삼천이백오십만 원, 액티브 에이더블유디는 삼천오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이 소형 에스유브이의 특징과 성능을 고려하면 미국 달러로 환산하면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트레일블레이저는 다양한 훌륭한 기능 덕분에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현대적인 미학과 견고한 에스유브이의 특징을 결합한 디자인은 이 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실내에는 디지털 계기판, 십일 인치 에이치디 컬러 터치스크린, 애플 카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연결 기능을 포함한 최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고 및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Adaptive Cruise Control은 옵션으로 제공되어 도로 위 안전을 보장합니다. 아름답고 실용적인 도시형 크로스오버를 찾는 고객이라면 넓은 실내 공간과 넉넉한 적재 공간 덕분에 이 차량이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